마태오복음 10장 40절에서 42절. 맞아들이는 사람이 받을 상. 너희를 맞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맞아들이는 사람이며 나를 맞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맞아들이는 사람이다. 예언자를 예언자로 맞아들이는 사람은 예언자가 받을 상을 받을 것이며 옳은 사람을 옳은 사람으로 맞아들이는 사람은 옳은 사람이 받을 상을 받을 것이다. 나는 분명히 말한다. 이 보잘것없는 사람 중 하나에게 그가 내 제자라고 하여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사람은 반드시 그 상을 받을 것이다. 북유럽 순례 갔을 때 스웨덴 가이드가 해준 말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난 유럽 금융위기 때 가난한 사람들의 타격이 별로 없었다고 합니다. 정부가 복지기금으로 가난한 사람들의 생활을 보호하여 주어서 그렇다고 하네요. 스웨덴에서는 어린 시절부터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보호하여 주어야 한다는 교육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자들은 기꺼운 마음으로 자기 수입의 절반 이상을 내놓는다고 합니다. 그 기금은 나라의 서민층을 보호하기 위한 재정으로 사용되고요. 이런 상황이기에 사회 구성원 간의 위화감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또 어린 시절부터 약한 친구를 도우라는 교육을 받아서 학급에서 왕따 현상이 없답니다. 부러운 나라이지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왜 이 지경인가? 왜 아이들 간에 왕따가 생기는가? 왜 가난한 사람들과 가진 사람들 사이에 위화감이 심한가? 이유는 간단하였습니다. 사회적 정서가 병들어서입니다. 무슨 짓을 하건 돈을 많이 벌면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분위기, 출세하기 위한 격심한 경쟁교육, 가난한 아이들에 대한 사회적인 무시 현상.
무언중에 사회의 귀족 계급에 속하려는 사회적 현상이 사람들을 외모는 그럴듯한데 심리적 괴물로 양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재정적인 면에서 물질적인 면에서 선진국과 비슷한 소비를 하고 부를 누린다고 하여도 내적으로 병들어 있다면 졸부 근성을 가진 천민 자본주의 국가, 후진 국가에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북유럽을 다니면서 그리스도교의 공동체 정신이 국가를 건강하게 해주는 가장 효과적인 메시지임을 다시 확인하였습니다. 그런데 가끔 대책 없이 다른 사람들을 돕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신이 나서서 모든 일을 다 해주고 원하건 원하지 않건 도움을 주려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러한 도움은 마음의 힘이 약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역효과를 낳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상담자와 내담자의 관계를 예를 들면 이해가 빠를 것입니다. 힘이 든다고 하소연하는 내담자의 문제를 스스로 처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담자가 직접 나서서 대신 해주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얼핏 보면 정이 많은 좋은 상담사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실상은 내담자가 혼자 일어서서 걸음으로써 자기 힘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빼앗아 버리는 부작용을 만듭니다. 왜 그런가? 상담자가 무의식적인 권력 욕구를 가졌을 때 그렇다고 합니다. 즉, 내담자를 자기 사람으로 만들려고 할 때 그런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고민을 상담하러 오는 사람들에게 무조건 퍼주고 도와주는 상담은 사실 바람직한 것이 아니지요. 내담자가 자기 힘으로 무엇인가를 해보겠다는 자립적인 태도를 보일 때는 지지와 격려를 보내지만 자기 힘으로 아무것도 하려 하지 않고 그냥 기대려고만 할 때에는 관심을 보이지 않음으로써 내담자를 좌절시켜야 한다고 합니다. 진정한 내적 성장은 좌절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마치 걸음마를 배우려는 어린아이에게 다리 힘을 키울 기회를 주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아이가 뒤뚱거리며 넘어지려 할 때마다 마음 약한 엄마가 달려가 손을 잡아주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마음 약한 엄마는 결국 아이를 병약하게 키우게 됩니다. 힘없고 약한 사람들을 돕고 싶은 마음이 일어났을 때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내 마음이 진정으로 그 사람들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내 마음의 빈 부분을 채우고 싶어서 하는 것인지 자기 자신을 살펴야 한다고 합니다. 어쨌건 복음 정신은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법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